어, 내가 선생님 금전을 좀 벌고 싶어요. 그러면 금전 벌 수 있어.
점진적으로 나아지는 운기니 화이팅 하세요 라고 해드리고 싶고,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어, 제가 이번에 찍어볼 주제는 이천이십삼 년도 계묘년 개띠분들 운세인데요.
네.
그 중에서도 팔십이 년 마흔두 살 임술생 분들 일단
우리 임술생 개띠분들 첫 번째 드는 운기가 있어요.
네. 음.
어.
아, 좋은 거부터 얘기해줄까? 나쁜 거부터 얘기해줄까?
그래도 매도 먼저 매도 먼저 나쁜 거 먼저.
골라잡아요. 아, 그래요? 그니?
네.
이별도요.
아, 이별수가 좀 있다.
어.
네.
예를 들면 어, 선생님 저는 이미 남편과 헤어진 채로 살고 있는데요 라고 한다면 인연수가 들고요.
네. 음.
응, 응, 새로운 짝지가 나타나는 거죠.
네.
응, 그래서 어때요? 사람 정리가 한번 되는 시기.
음.
응, 내가 뜻하지 않아도 들어오는 시기.
네.
두 번째는 내 마음이 떠요.
음.
어, 그래서 이게 정말 좋게 풀리면 그냥 여행 가고 끝나는 건데, 그렇지 않으면 어때요?
네.
방황을 하게 되겠죠.
네.
음, 멘탈 잘 잡으세요, 여기서.
음. 어.
어, 자칫하는 사이에 내가 눈이 샥 깔아지면 어때요? 금전 훅 나가요.
그쵸. 오케이.
그리고 우리 임술생 개띠분들이 어, 이동이랑 문서가 같이 들거든요.
네.
내 마음이 뜨면서 내 몸의 이동도 있어야 되는 해운년이고, 문서를 바꾸거나 아니면 새로 잡거나 아니면 새로운 인연과 손을 잡거나 그럴 일이 있어요.
네. 네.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돌다리 두들겨 건너야겠죠?
그쵸.
어.
그럼 좋은 점이 새로운 이런, 이런 인연이 생긴다는 말씀이에요.
음. 새로운 인연도 들어오고 새로운 문서가 바뀌든 아니면 잡든 해서 금전도 버실 일이 있고요.
네. 그럼 이제 두 번째 나이대인데 쉰네 살 분들이에요.
응. 네.
경술생 칠십 년생입니다.
우리 경술생, 내가 진짜 애정하는 우리 영미양, 어, 이거, 이거 보고 와서 내가 얘기하는 거예요.
네.
아, 내 신도예요.
아, 네, 죄송합니다.
아, <laughs> 아니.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 우리 경술생 개띠분들이 많이 자정되기란 힘든 해운년이에요.
네.
가장 첫 번째, 금전으로 일단 힘드셔야 돼.
음.
음, 내가 지금 당장 어떠한 걸 벌려서 힘든 금전이 아니라 많은 경술생 개띠분들은 이전에 벌려놨던 일, 이전에 벌, 뭐 건드려놨던 어떤 문서로 인해 금전을 좀 잃어야 되는 상황이세요.
네. 음.
그래서 선생님 지금 금전이 이전에 잡은 걸로 인해 줄줄줄 세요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아마.
음, 네네네.
어. 감당 안 될 때는 어떡해요? 나를 찾아와야지.
그렇죠.
<laughs> 아, 뭐 너무 뻘쭘했어요.
죄송합니다.
보였어요?
<laughs> 그죠?
자, 플러스 뭔가 정리될 수 있는 하반기는 들어와요.
네. 네.
그래서 예를 들면 선생님 저는 이전에 건드려놨던 뭘 정리를 해야겠어요 라고 한다면 오케이, 그거 정리될 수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예를 들면은 어, 내가 선생님 금전을 좀 벌고 싶어요. 그러면 금전 벌 수 있어.
그래서 선생님 좀 하반기 운기가 어때요 한다면 점진적으로 나아지는 운기니 화이팅 하세요 라고 해드리고 싶고, 앞으로 우리 경술생 개띠분들 그런 분의 상담
네.
생각보다 여리고 저거 뭐야 생각보다 저거 뭐야 기대기도 얇고 그래.
음.
어, 사람 조심이야.
네.
인덕 없어. 특히 사업하는 옆에 내 남정네들.
어. 네.
어, 이거 기대기에 또 홀릴 일이 있어. 아가들이 쪽 찢어버려. 어.
그래서
어쨌든 운기가 좋아진다는 거잖아요.
아우, 아, 너무 좋아져요. 금전도 그렇고, 어, 특히 우리 영민 내가 열심히 기도해줄게.
네. 좋습니다. 어쨌든 간에 어, 점점 더 좋아지는 운기라고 하니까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또 선생님이 말씀 안 해주신 부분이 있다면 또 댓글 달아주시고, 그쵸?
음. 아, 그럼요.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음. 감사합니다.